예, 안녕하세요. 오늘도 젤리 같은 남자 존카노 돌아왔습니다. 오늘 안개꽃 라디오 이제 방송을 시작할 건데요. 다들 준비됐나요?
네.
네.
예, 활기찬 목소리로 저희 방송을 준비하겠습니다. 자, 기대해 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제부터 소개를 좀 해드릴 건데요. 먼저 아프로디테님.
네, 안녕하세요. 아프로디테 김혜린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여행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여행을 엄청 좋아하고요. 오늘 정말 흥미진진할 것 같습니다. 어, 네, 이따 보죠. <laughs>
예, 다음 여기 우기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음, 평소에도 여행 다니는 거를 참 좋아하는데 여행도 좋아하고 글 쓰는 것도 좋아해서 여행 에세이를 쓰는 작가가 되는 것이 제 미래의 꿈인 이성욱, 닉네임 우기입니다.
예, 다음 스포츠맨님.
안녕하세요. 스포츠맨 정문일입니다. 음, 내가 복지관에서 여행을 약 열 번 정도 갔다 왔는데 다 재밌고 재미졌습니다. 좀 이따가 부탁해요.
예. <laughs> 자, 다음 진혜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인드 라디오의 안개꽃 라디오를 좋아하는 김지혜 진혜라고 합니다. 지금 여행이 무척 그립고요. 오늘 대화를 통해서 그 대리만족을 하고 싶습니다. 반갑습니다.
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제부터 주제는 여행을 말할 건데요. 여행에 대해서 말해볼 겁니다. 그 여행은 이제 우리가 꿈꿔왔던 여행, 장애인들이 못 간다고 하는 사실을 저도 아, 이제 뒤늦게 알아버렸습니다. 어, 이거 너무 심각한 상태이긴 한데, 어, 이제부터 하나씩 발표를 해볼 건데요. 처음에 아프로디테님께서 먼저 발표해 주실 겁니다.
네, 제가 먼저 발표하겠습니다. 우리 정신장애인들의 경우에는 먼저 여행을 가기 위해서는 네트워크가 확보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정신과 전문의와의 그런 네트워크가 화-, 확보돼야지 약물을 일단 얻을 수 있고요. 의학적 진료 기록과 약물 진단명이 확보되어야 되, 되고 그 정신과적 그런 장애가 있기 때문에 어느 상황이든 어느, 어느 경우에서든 일단 확실하게 어, 판단되는 그런 진료 기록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만약에 into the unknown으로 간다면 어, 어떤 기-, 외딴 곳에서든지 생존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기록과 나의 진단이, 내 진단명을 확실히 자신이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상태를 일단 알고 있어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장, 정신장애인들은, 어, 뭐든지 여행을 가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방을 받을 환경도 일단 필요한 게 사실이고요. 정신장애인들은 여행이 불편하기만 합니다. 하지만 가능토록 하는 게 또 우리 아닙니까? 그래서 살기 좋은 환경을 만들고 어디로든 떠나보는 게 우리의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또 생각해보기로는 Into the Unknown으로 가려면은 자기 자신의 관리가 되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정말 힘들지만 그것을 또 도전해보는 가치가 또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다음 우기 선생님.
네, 어, 제가 생각하기로는요, 물론 여행은 정신장애인 당사자도 쉽지는 않은데, 정신장애인 당사자보다 더 다니기가 힘든 것은 신체장애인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특히나 이제 휠체어를 타시는 분들은 대중교통이나 기차나 비행기도 탑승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신체적으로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그분들이 느끼는 불편감은 제가 생각하기로는 상상을 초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계속 한 지역에 묶여 있다 보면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마음이 뻥 뚫리지 않은 채 그렇게 살아가실까 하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시대가 더 발달하면 그분들도 자유롭게 여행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뭐 이제 해외여행도 무리 없이 다닐 수 있고 인생의 힐링 시간이 전 여행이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신체 장애인 분들도 여행을 잘 즐기는 날이 왔으면 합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다음 스포츠맨님.
네, 나는 여행 경험을 말하겠습니다. 어릴 때는 시골의 바닷가에서 살아서 어, 해수욕장을 많이 갔습니다. 그리고 어릴 때는 수영을 잘해가지고 학교 대표로 나갈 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음식을 직접 만들어서 수영장에 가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가, 가족과 같이 있을 때는 좋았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때는 경주로 수학여행을 갔는데 아주 재밌었습니다. 특히 여학생을 가, 같이 노는 게 재밌었습니다.
예, 다음 진혜쌤?
아, 다, 다, 다 안 끝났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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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끝났어요?
그리고 정, 어, 정신질환이 걸려서 복지관 같이 제주도에 갔었습니다. 제주도는 경치도 좋고 그리고 복지관에서 싼값을, 싼값으로 이십만 원 정도 비용이 들었습니다. 제주도 갔더니 열대의 과일이 참 좋았습니다. 참 아름답고 경치가 좋고 식사를 할 때는 바다 음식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음.
그리고 제주도가 날씨가 좋고 경치도 좋았습니다. 다른 회원들도 한번 제주도에 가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 진혜쌤?
아, 저는 여행을 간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지금 가물가물한데 얘기를 듣다 보니까 여기 안개꽃 라디오 팀이랑 같이 가보면 어떨까 생각을 해봤어요.
어, 좋아요.
어,
<laughs>
오, 좋아요.
네.
좋아요, 좋아요.
어,
갑자기 부담이 확 오네.
<laughs> 제가 부담되시나요?
<laughs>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저는 일단 여행 가면은 먹거리가 많이 생각이 나요.
아, 먹거리.
음,
예. 근데 아까 우기님이 말씀하셨다시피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식당을 정하는 것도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고려점이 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입맛들도 다 다르니까 어떻게 음식점을 정할지 그 의논하는 과정이 또 피 튀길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그 과정에서 또 우애가 깊어지지 않을까 싶어서 어, 맛있는 걸 먹으러 좀 가까운 데라도 떠나보고 싶습니다.
어, 예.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소개하는데, 어, 저는 해외여행을 한번 갔다 왔어요. 정신질환 걸린 상태에서.
음.
그리고 그런 상태에서 갔다가 저기 어, 유럽 쪽으로 갔다 왔거든요.
음.
음,
북유럽 쪽이나 뭐 오스트레일리아나 독일, 뭐 이탈리아, 뭐 프랑스, 영국 뭐 이렇게 다 갔다 왔습니다만은 너무 힘든 거예요.
음.
이제 너무 체력적으로도 힘들고 정신적으로 너무 스트레스 받고 그 왜 그런지 이제 안 거예요. 그게 제가 가고 싶지 않은, 특히 바티칸은 진짜 가기 싫었거든요.
음,
거기는 이제 역사를 자세하게 살펴보면은 어, 자세하게 살펴보면 어떤 역사가 있냐면은 죄 없는 사람들을 갖다가 고문하고 그렇게 죽이는 그런 장면들이 많이 있어서 가기 싫었던 게 바티칸 성당인데
음.
음,
들어가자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억지로 들어간 상태에서 기도도 듣기 싫어갖고 귀까지 막은 적도 있었습니다.
음.
어, 너무 가기 싫은 거였어요. 그래서 거기 신부님들이 이제 하시는 말씀이 이제 왜 그렇게 방황을 하냐. 야, 바티칸은 진짜 상상할 수 없는 곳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래서 거기 이제 교황을 만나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기억이 나요. 교황을 만났다가 거기 교황님이 그 다 이제 우리 잘못이 있는데 구원해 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거기서 잔인한 그런 업보가 있기 때문에 역사적으로서도 아직도 그런 업보를 씻지 못하는 죄인으로 계속 나, 낙인찍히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여기까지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그리고 또 제주도나 뭐 이런 이민가들도 많이 갔는데 너무 좋았어요. 그때는 일본 특히 좋았고요. 예.
주로 혼자 다니시나요?
아니요, 가족들이랑 일단 갔습니다만은 나중에 혼자 아프리카 여행을 한번 떠나보고 싶은
음.
오.
오, 저도 아프리카.
그런 생각을, 예, 거기서 이제 뭐 동물이라든지 뭐 이렇게 다양하지 않습니까?
음.
뭐 거기서 이렇게 다양한 동물들도 만나보고 특히 사자, 아 너무 좋아요.
음.
<laughs>
음.
<laughs> 한번 만나보고 싶습니다. 예.
음.
예, 이상으로 방송 노래를 한 곡 틀고 노래 한 곡 듣고 가시겠습니다. 안개꽃 라디오였습니다. 방송 청취해주세요.
붉게 물든 노을 바라보면 슬픈 그대 얼굴 생각이 나. 고개 숙이네 눈물을 흘려 아무 말 할 수가 없지만 난 너를 사랑하네. 이 세상 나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만 저 대답 없는 노을 난 붉게 타는데 그 세월 속에 잊어야 할 기억들이 다시 생각나면 눈 감아요. 소리 없이 그 이름 불러요. 아름다웠던 그대 모습 다시 볼 수 없는 것 알아요. 후회 없어 저 타는 노을 붉은 노을처럼 난 너를 사랑해. 이 세상 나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만 저 대답 없는 노을 난 붉게 타는데.
어디로 갔을까 사랑하던 슬픈 그대 얼굴 보고 싶어. 깊은 사랑 후회 없어. 뜻하는 붉은 노을처럼 난 너를 사랑해. 이 세상 나뿐이야. 소리쳐 부르지 마. 저 대답 없는 못난 붉게 타는데 그 세월 속에 잊어야 할 기억들이 다시 생각나면 눈 감아요. 소리 없이 그 이름 불러요. 아름다웠던 그대 모습 다시 볼 수 없는 것 알아요. 후회 없어. 저 타는 노을 붉은 노을처럼 난 너를 사랑해. 이 세상 나뿐이야. 소리쳐 부르지 마. 저 대답 없는 못난 붉게 타는데 난 너를 사랑해. 이 세상 나뿐이야. 소리쳐 부르지 마. 저 대답 없는 못난 붉게 타는데.
예, 이어서 방송을 또 진행을 맡은 존카노입니다. 예, 지금은 지금까지 서울시와 숨쉬는 미디어 교육 자문과 함께하는 마인드라디오 안개꽃 라디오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안개꽃 라디오를 청취하고 계십니다. 이제부터 저희 안개꽃 라디오의 어, 미디어를 계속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또 이제 존카노입니다. 예, 이어서 이제 우기님께서 또, 음, 뭐 하실 말씀이 있다고 하시는데 한번 들어볼까요?
네, 이게 여행하면 떠오르는 것 두 가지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우선 하나는 순례자의 길입니다. 제가 몇 달 전에 이제 티비엔에서 한 스페인 하숙이라는 예능 프로그램을 재미있게 본 적이 있었어요. 예, 예.
아, 그러시구나.
그 방, 예. 이제 그 방송을 보면서 스페인의 순례자의 길을 저도 한번 걸어보고 싶다 하는 마음이 들었었는데요. 우선 여행은 관광 여행도 있고 이제 휴가 여행도 있고 다양하지만 저는 저 스스로에게 꾸준히 질문할 수 있는 길을 걸으며 드는 생각들을 한번 이렇게 머릿속을 정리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예. 이제 앞으로 나는 어떻게 살아나가야 할지, 내가 선택한 이 길이 맞는지, 이제 이런 고민들도 있고, 이제 제 인생 중에서 이제 긴 인생을 살지만 한 번은 이런 순례자의 길을 걸으면서 내 삶의 의미는 무엇일까 이렇게 한번 찾아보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제 계획을 세우고 있어서 지금 꾸준히 돈을 모으고 있는데 언젠가는 정말 가볼 텐데요. 그때 정말 멋진 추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음, 또 한 가지 제, 전 여행하면 떠오르는 게 정말 이제 많은 분들이 동감하실 거예요. 이거는 여행하면은 맛있는 현지 음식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laughs>
아, 그거 진짜, 진짜, 진짜 생각나요, 진짜.
그죠?
예.
여행, 그 여행지에서 먹은 음식은 신선하고 맛있고 양도 푸짐하고 정말 괜찮은데요.
예. 예. 스페인에 가면은 꼭 한 곳은 또 들려, 들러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또 있어요.
<laughs> 예, 예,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여행을 많이 다닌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꽤 다녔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먹은 음식 중에서 최고였던 곳은 이제 포항에서 물회를 먹었었는데요.
아, 물에.
네, 물회 정말 맛있죠. 그때 거기가 이제 맛집이라고 소문이 난 곳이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오픈하기도 전에 줄이 쭉 서 있어가지고 정말 기대를 많이 하면서 와, 한번 꼭 먹어봐야 되는구나 싶어가지고 줄을 섰는데 이제 제 차례가 돼서 들어가서 가족이 이제 가서 먹어보니까 어, 정말 맛있는 거예요.
어. 예.
진짜 다른 집 물회가 생각이 안 날 정도로 너무 맛있어가지고 와, 이래서 여기가 맛집이고 사람들이 줄을 섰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어. 와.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현지에서 먹은 음식들이 많이 있지만 이제 포항의 물회가 가장 생각이 나는데 예, 여러분들도 여행 가시면은 이제 맛있는 음식점에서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 좋은 추억도 쌓으시고 이제 여기서 먹었던 음식이 정말 맛있었구나 일기도 한번 써보시면서 좋은 여행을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어, 근데 다들 뭐 질문 없으신가요? 혜린, 아, 아프로디테님?
질문이요?
예.
음, 저는 질문이라고 하면 어, 여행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예.
음, 네.
그러면은 내가 했던 여행 중에서 가장 내가 제일 강심장이었다. 이런, 내가 이 정도까지, 내가
오잉? 역시.
예.
여행을 이 정도까지 해봤다. 이런 거 혹시 있으신지.
아, 저 있어요.
있어요?
제주도에 가서
예.
예.
잠수함을 탔습니다.
아, 저도요. 어, 저도요.
저도요.
<laughs>
오,
오, 저도요.
예,
<laughs>
잠수함.
잠수함을 타서
잠수함 탔어요.
아,
바닷속에서 물고기들과 이게 족 따개비라고 하죠.
그, 진짜,
예,
예, 예.
와.
예, 예.
그런 것들도 보고 작은 물고기가 <laughs> 작은 물고기가 많이 있어요.
함부로 타는 거 아닌데. <laughs>
큰 물고기는 겁이 많대요.
아, 그래요?
그래서 작은 물고기는 먹이를 주면 유인이 돼서 가까이서 볼 수
어,
그 자리돔,
있었는데,
어,
자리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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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그만 것들.
그 조그만 거, 그 기,
예, 예.
어,
아,
그래서 잠수함을 탔던 기억이 나네요.
예.
그렇구나.
네. <laughs>
그리고 또, 뭐, 스포츠맨님 질문 없으십니까?
예, 내가 그 순천에 가서 요트를 타는데 되게 무섭더라고.
노트?
요트.
음,
음,
요트가 가다가 막 점프도 하고 막 그러니까, 응.
요트요?
요트가, 어,
아.
어,
요트?
예, 아, 내가 참 재밌었고.
<laughs>
예, 지냈으면요.
저는 되게 많은데 방송용이 <laughs> 가능할지 몰라서 지금 머리를 굴리고 있어요.
어, 막 상상이.
아, 네, 센 걸로 갈까요?
<laughs> 예,
강심장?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진짜요?
네.
받아칠 수 있어요.
아, 진짜요? 제가 친한 친구들이랑 제주도로 갔었는데 오늘 제주도가 많이 나오네요.
예,
음,
사랑하는 제주도. 지금 많이 아픈 곳이긴 하지만 제가 사랑하는 또 오름이 있어요.
예,
근데 그때
음,
음,
안개가 엄청 자욱해가지고
물안개?
음,
아, 한치 앞을 못 봤어요. 거기 제주도가 좀 날씨가 변화무쌍하잖아요.
오,
예,
그쵸.
근데 제가 그 오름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 지리를 다 알고 있었어요.
예.
어,
그래서 열심히 올라가서 어, 위에서 너무 그 막 대자연을 몸으로 그냥 맨몸으로 느끼고 싶은 거예요. 자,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오,
이제 제가 거기서 위를 옷을 다 벗어버렸어요.
헐.
<gasps>
헐.
아, 왜 그러셨어요?
아,
<laughs>
정말요?
왜냐하면 제가 그 지리를 잘 알고 한 치 앞도 안 보이기 때문에 사람이 어디 없는지 제가 잘 아는 곳이거든요.
아, <gasps> 와,
아,
그래서 예, 상체를 다 탈의했어요.
그러셨구나.
원래 그래서
와,
와,
하체도 할까 하다가 그 젖은 옷을 다시 입기가 너무 귀찮을 것 같아서 상체만 했습니다. 근데 너무
와, 대단하십니다.
대담하다.
굉장히 자유와 그 해방감을 느꼈어요.
와. 어, 정말 잊지 못할 기억이 될 것 같아요.
네.
일탈을 하시는 일탈을 아예.
아, 이 정도가 일탈인가요?
예, 일탈을 하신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예, 매력 있습니다.
아유,
아, 네. 저는 평소에 그 동네 아저씨들이 위 운동하다 이렇게 후떡후떡 벗는 게 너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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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남사스럽고 이상하고 그래서 저도 언젠가 해보리라. 네, 그래서 대자연 앞에서 했는데 좋긴 좋더라고요.
예.
와, 멋지시네요.
아, 저도 한번 잠수함도 제주도 가서 잠수함도 타고 뭐 코끼리한테 안마도 받아보고 뭐 그랬던
음.
저도 병원에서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기억은 나요. <laughs> 그래요?
네.
절 봤어요?
<laughs> 아니요.
근데 제주도 갔을 때 그 말 타는 게 더 재밌어요.
아, 맞죠.
어, 맞아요.
승마도 타고 오토바이도 탄 적도 있습니다.
전 제주도에서 코끼리 탔어요.
아, 코끼리 탔어요?
예, 코끼리 탔어요. <laughs>
음.
아, 다양하게 됐네요. 이번에 혜린, <laughs> 혜린 씨?
다양한 사람이 있죠. <laughs> 다양한 경험.
아, 아프로디테님?
예? 네.
지, 뭐 하실 말씀 없으세요?
하실 말씀이요?
예.
음, 저는 마법을 좋아해요.
어, 여행에서 왜 마법을,
아, 다, 아, 그게.
무슨 마법을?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뭐 갑자기 음식이 나와라면 음식이 나와야 되는 그, 그 예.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음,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하실 말씀이 무엇인지.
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정신장애인이잖아요.
<laughs>
음.
예.
그러니까 우리가 법을 뛰어넘게 음.
예. 예.
생각하면서 마치 법이 없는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다 이거죠.
예, 예, 예. 예. 아, 여행이랑 근데 무슨 관련이 있는지 좀.
음. 여행도 법을
아, 바꿔야 된다, 개선해야 된다, 뭐 이런 뜻인가요?
음, 음, 음. 법을 너무 법이 쪼이잖아요. 뭐, 뭐 정신보건법 뭐 몇 조 이러면서 우리를 너무 쪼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법을 그렇게 어, 개선하면서 그렇죠.
예. 개선해야 된다. 시위 운동 막 해야 되고.
우리는 법을 날아다닐 수 있다 이거죠.
음,
아,
어.
멋있다.
그래서 마법을 좋아합니다. 해리포터를 좋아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진짜 그러면 좋겠네요.
예, 또 다른 질문 없으신가요, 혹시?
저 궁금한 거 있어요.
뭐예요?
네.
여행 갈 때 이것만은 꼭 가져가야 된다.
아,
이런 거 있나요?
저, 정신장애들이 약 가져가야 되고.
약. 예.
약과도, 약은 꼭 챙겨야
예, 약은 꼭 챙겨야 돼요.
네.
그, 그리,
되고,
음.
그리고 추울 때는 긴 옷.
예,
긴 옷.
음, 아, 예,
저는 성경이요.
아.
오, 그리고,
오. <laughs> 어.
그리고 왜 메모지.
예, 그 메모지, 메모지도 필수죠. 그리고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일단 생필품, 그 다음에 카메라는 꼭 가져가야 됩니다. 여행에서 남는 거는 사진밖에, 예, 사진밖에 없어요.
어. 사진이에요. 맞아요.
저는 지혜요.
어, 예,
지혜?
지혜?
지혜도 배울 수 있죠.
여기 있네.
전데?
<laughs> 포켓 속에 넣어서.
<laughs>
<laughs>
<laughs> 예, 또 다음 스포츠맨님.
아, 애드립 치느라 힘드네. <laughs>
어, 다음에도 이렇게 다 같이 돈 이렇게 돈 얼마씩 모아가지고 여행을 갑시다.
예, 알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상으로 거기까지, 거기까지인가요? 더 하실 말씀 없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우리 오늘 잘했나요?
지금 방송 계속 중이에요.
아, 그리고 저는 이제 존카노 님도 유럽을 여행하셨다고 하셨잖아요.
<laughs> 예. 예, 예.
근데 저는 유럽은 아직 한 번도 가보지를 못했어요.
아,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질문이 있는데, 혜린 씨는 유럽 나, 나라, 유럽 중에서 어느 나라로 여행을 가고 싶으신지.
예.
아, 저요?
음.
저는 가장 가고 싶은 나라가 고등학교 때만 해도 프랑스였어요.
어, 이유가 있나요?
네.
먹을 게 많아요.
아.
<laughs>
어, 프랑스, 아, 프랑스 하면은 떠오르는 게 그 골뱅, 어, 달팽이 요리나
음.
예.
뭐 그 아카 뭐였더라?
먹을 게 엄청 많아요. 케이크도 있고,
까먹었네.
음.
퐁듀, 그런 거 진짜 많아요.
예, 맞아. 콩두, 콩두.
음.
달팽이 요리, 그런 거 진짜 많거든요.
예.
음.
케이크, 퐁듀, 달팽이 요리, 또 와인.
그리고 제일 빠질 수 없는 게 막
어, 와인
예,
와인하면
좋죠.
와인.
와인하면서 마카롱이 빠질 수 없어요.
어, 마카롱 좋죠.
근데 지금은 영국이에요.
음.
왜요?
해리포터 때문에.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아.
마무리 이제 소감하고 노래 소개를 이제 해야 될 시간이 왔네요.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진행은 제가 합니다. <laughs> 자,
네, 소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예, 그렇게 하시죠.
예, 우선 제가 먼저 제 소감을 말씀드릴 텐데요.
예, 예,
저는 우기입니다. 이제 여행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어서 너무 좋았고요.
예,
이제 이 라디오를 듣는 분들도 머지않아 여행을 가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예.
그분들도 즐거운 여행 다니시고 좋은 추억 많이 쌓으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 스포츠맨님?
예, 이렇게 예행 소감하니까 재밌네요.
예,
그리고, 아, 그리고 여행을 자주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 아프로디테님?
어, 제가 여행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너무 두서없이 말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앞으로는 더 바른, 바른 방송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반성의 시간.
네, 저는 여행은 얘기만 해도 되게 신나는 주제인 것 같아요. 근데 누구나한테 그럴 텐데 아무나 갈 수는 없는 것 같아서
음,
예,
누구든지 여행을 꿈꾸면서 자유롭게 얘기하는 그런 사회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네.
예. 어, 제 얘기도 다 빠지고 뭐 이렇게 빠졌는데 일단은 수, 이제 마무리를 할 시간이라서 아쉽네요. 다음에 또 소개해드리고 이제 저는 마무리 소감은 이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서 너무 좋고요. 다음 방송 때는 이제 또 만나 뵙기로 하겠습니다. 럼블피쉬 노래를 듣고 마치겠습니다. 미디어 교육 자문과 함께하는 안개꽃 라디오를 들으셨습니다.
이젠 당신이 그립지 않죠. 보고 싶은 마음도 없죠. 사랑한 것도 잊혀가네요. 조용하게 할 수 없는 건 그런 내 맘이 비가 오면 눈물이 나요. 아주 오래전 당신 떠나던 그날처럼 이제 괜찮은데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 바보 같은 난 눈물이 날까. 아련해지는 빛바랜 추억 그 얼마나 사무친 건지.